수고해 주셨고요. 새서방 새각시 시집 장계 가는 잔칫날 여왁이라는 작품으로 네 번째 순서.
날 무신 거 졸리는 거 물어본구나게.
잔치가 집안일 제일 중요한 일이난 며칠 맨날에 걸쳐가느냐. 일 년 내낭 질론 두세 개도 잡고이 그걸로 몸국도 끌리고 가문잔치부터 시작이주게.
예? 가문잔치.
분야게 하는 것보라 가문잔치에 논다. 큰일 치시놈인 전날은 괜당덜 모 노래는 잔치하고 잔칫날은 동네 사람들 고정 모노왕 모리 시끌벅적 커주게.
가문
가네요. 괴기 쓸만한 물에 준비당은해 괴기국 안 내느냐.
총 잔칫날은 매여가니 아상댕겨 닝끄레 분댕 어멍게 요시는의 시험날에도 매역국 먹음이 닝끄런진댕 안 먹은 거여 똑같은 거게.
조미지다에
새각시 밥하고 식기 때나 올리주.
네, 보리밥이주 보리밥 코썩 껌게 본낭엄이 뭉글뭉글 막 맛좋나. 흰수밥은 안 해봐서 군소리 어수선한 게 동보리밥 경에도 막 맛좋아.
아이돌 신딘 잔칫날이 제일 찌꺼진 날이코다에.
오게 맛 좋은 거 먹고 기경하고께 질
오게 새가시밥 보나만 곰밥이고 그냥 썰은돌은 동보리 쏠에 우치호수 곰밥 덮거든 해주고 새악신 가지깽이에 시숟가락 호꼼 섞어당 먹으래 넣어요. 남은 새각시밥은 아이돌 신디 혼숟가락 썩 다 태워줬쥬.
무사 보람시켜보댄 어떤 움막 움막 새각시가 먹어지는 이게 부치러 한 게 경하고 존존한 아이들이 손 내미는 배쭈렁이 배려보는디 안중 배겨져.
몽케당
옛날엔 곰밥이 경 귀했구나에 경하고 할머니 여자들 시집 올 때 무신거 해옵니까?
덧글리고 무신 낭얼내기 그런 거이.
어시때라는 무신거 하영 해주시냐. 족두리 쓰고 감에 타고 미끄시쥬.
무사 괴영 화리영 요광도 고정 왔쭈. 계곡 새각시 선사로 시어먹내영 보딘 겐당 신디 보선 혼배성 맨드랑.
각시 홀라복은 어떤 입으신가에?
옷은 장옷 수굽에 맹지치마에 양단저고리에 장옷 파랑하게 맨드랑 입고 족두리 쓰고께.
장옷은 인형맞선 맹그랑 입고 어신집인 장옷 비롱도 입고게.
새각시 홀라복 입으민 곱지에.
곱지 안 곱느냐라니가 너네 할머니도 잘 두고 와나서.
아이고, 우리 수빈이 언제 커그네 좋은 사람 만나 시집 갈 거라게. 나가 우리 수빈이 시집 가는 거 또 봐살 건디 그때 곧.
육가 어두각 볼각 아기들 우렁에 써신디 시집장계 가는 거 똑 봐사주마심.
세상에서 제일 기쁜 날 새각시 새시방 잔칫날 여왁 잘 들었수다.
하나 둘 셋.
끝까지 들어서 고맙다.
끝까지 들어줘 고맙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보목초등학교 지금.